안녕하세요, 박축공입니다. 토트넘 홋스퍼가 레스터시티의 6대2 대승을 거뒀습니다. 이 경기의 주인공은 손흥민 선수였습니다. 손흥민은 일단 선발 명단에서 제외돼 많은 팬들을 놀라게 했습니다. 8경기 연속 무득점에 빠진 상황이라 시즌 첫 선발 제외는 손흥민 선수의 입지가 불안하게 느껴졌습니다. 하지만 이는 기우였습니다. 교체로 들어간 손흥민 선수는 역대급 활약을 펼치며 13분 21초 만에 해트트릭을 터뜨렸습니다. 후반 14분 히샬리송과 교체돼 경기장에 들어간 손흥민 선수는 후반 28분 벤탄쿠르의 패스를 받은 후 기막힌 중거리 슈팅으로 골망을 흔들었습니다. 끝이 아니었습니다. 후반 39분에는 자신의 트레이드마크인 왼발 감아차기로 추가골을 만들었습니다. 손흥민 선수는 레스터시티만 만나면 이렇게 원더골을 자주 기록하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후반 42분 호이비르의 패스를 받아 득점을 터뜨리며 해트트릭을 완성했습니다. 토트넘 구단 역사상 교체로 들어간 선수가 해트트릭을 기록한 건 첫 번째 경우입니다. 손흥민 선수가 골을 터뜨리자 팀 동료들이 모두 다가와서 함께 기뻐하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이는 마치 지난 시즌 마지막 경기에서 손흥민 선수가 득점왕을 완성했을 때와 비슷한 모습이었습니다. 토트넘 동료들은 손흥민 선수가 가장 행복할 때와 가장 힘들 때 모두 함께하는 특별한 우정을 보여줬습니다. 손흥민 선수가 평소에 어떻게 생활을 하고 있는지 알 수 있는 모습입니다. 그럼 현지 언론들의 평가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오랜만에 화려한 평가들이 쏟아졌습니다. 먼저 영국 언론 football 런던입니다. 이 매체는 손흥민 선수에게 평점 10점 만점을 줬습니다. football 런던은 손흥민이 팀의 네 번째 골을 넣기 위해 교체로 들어간 건 적절했다. 뛰어가 벤탄쿠르의 패스를 받았고 영광스러운 슈팅으로 이번 시즌 첫 골을 넣었다. 경기장은 엄청난 환호성이 나왔다. 이후 워드를 제치고 왼발로 한 골, 호이비르의 패스를 받은 후 해트트릭을 완성했다. 14분 만에 해트트릭을 완성하는 방법이다 라고 평가했습니다. 영국 언론 스탠다드는 손흥민 선수에게 양팀 최고 평점인 9점을 줬습니다. 이 매체는 손흥민은 콘테 감독에게 놀라운 드리블과 오른발 슈팅으로 자신의 가치를 일깨워줬다. 상대를 겁먹게 만들면서 가장 큰 환호성이 나왔다. 한국의 슈퍼스타는 왼발로 슛을 했고 자신이 세계 최고의 선수 중 하나라는 걸 다시 알게 해줬다. 결국 손흥민은 14분 만에 해트트릭을 완성했다고 전했습니다. 영국 언론 90분도 손흥민 선수에게 양팀 최고 평점 9점을 줬습니다. 이 매체는 득점 가뭄에 빠진 선수 중에서 이렇게 돋보인 교체는 프리미어리그에서 거의 없었다고 짧게 평가했습니다. 토트넘 팬사이트 스퍼스 웹입니다. 이 매체 역시 평점 10점 만점을 줬습니다. 이 매체는 손흥민에게 더 무엇을 줄 수 있을까? 벤치에서 나와서 해트트릭을 기록했다. 이게 바로 손흥민에게 필요했던 것이다.
뛰어난 해트트릭이었다고 평가했습니다. 영국 언론 스카이스포츠는 손흥민 선수에게 양팀 최고 평점 9점을 주면서 경기 최우수 선수로 선정했습니다. 축구 통계 사이트 후스코어드도 손흥민 선수에게 평점 9.3점을 줬고 역시 최우수 선수로 선정했습니다. 실제로 경기가 끝난 후 프리미어리그 사무국도 손흥민 선수를 경기 최우수 선수로 선정했습니다. 무려 75.8%의 선택을 받았습니다. 이거는 이견이 없는 깔끔한 결과겠죠. 드디어 손흥민 선수의 득점이 터졌습니다. 많은 걱정과 우려의 시선이 있었지만 손흥민 선수는 해트트릭으로 자신의 답을 전했습니다. 본격적으로 새로운 시즌을 시작하는 손흥민 선수가 앞으로 어떤 모습을 보여줄지 상당히 기대가 됩니다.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